Hello, 요번 편은 버스로 오지게 탔었고, 이 아군 중에 YSH라는 친구가 굉장히 잘하는 친구였어요. 유튜버이기도 했는데 확실히 잘하는 친구였고, 이제 잘하는 친구들의 플레이를 보면서 여러가지 배울 수 있었던 점이 있었습니다. 살펴보죠. 비행기가 이렇게 되었고 캄퐁으로 움직였고요. 캄퐁 두 팀 이상이죠. 떨어질 땐 최소 6명이라는 브리핑이 떴는데 이 스포츠 친구들은 아군이 다 여기 가는데 혼자 도망가고 있네요. 저희가 3명이 센터 쪽으로 내렸고 1명이 낙오되었죠. 10번 이 10 친구, 아이디 10 들어간 친구, AR 장전 소리. 이 친구는 총을 2개나 들고 있는데 이 친구한테 하나 줬어야 됐어요. 이 친구 총을 안 들고 있었거든요. AR이 이제 사이가 장전 소리였고요. 상대의 빈틈을 잘 노려서 들어간 거 맞습니다. 그러나 좀 위험 부담이 있었죠. 상대가 발소리를 듣고 째고 있었으면 이 친구도 죽었을 거예요. 사이가였기 때문에. 위험 부담 감수하면서 돌격한 거 좋았고요. 저는 아직도 총을 못 먹어서 합류가 불가능했습니다. 이제 먹었죠? 저희가 중앙 쪽을 먹었고 이 친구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저희가 쬐어도 됐는데 커버했어도 됐는데 이 친구가 그냥 빼는 게 베스트였긴 했을 겁니다. 저와 YS 친구가 이쪽 라인 털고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적발견 계단, 회색 물통, 초록 일뚝, YS 친구가 각 벌려주고 있죠. 물통 확인, 물통 기절, 멀리 담벼락. 이때도 YS 친구가 커버를 잘해 주었던 게 제가 쏘는 방향을 보고 다시 한번 볼게요. 브리핑 일일이 다 해줘야 됩니다. 물통 기절, 그냥 기절 말고. 제가 쏘는 걸 보고 쏘는 방향 보니까 저기 있었죠. 커버 잘해주었고.
물론 제가 뭐 스마트 핑 설정을 발사키 해놨기 때문에, 스마트키 설정을 발사키 해놨기 때문에 더 파악하기 쉬웠을 수도 있지만, 발소리. 저각이라는 불리함이 있었지만 상대가 다른 데를 보고 있었고 마침 플러스로 정조준을 하고 왼쪽으로 걸어 들어갔기 때문에 반응을 할 수가 있었죠. 상대가 엄폐를 좀 부실하게 먹은 면도 있었고요. YS 친구가 다운되었어도 제가 뒤에 있었기 때문에 커버가 됐을 겁니다. 캄퐁 클리어고요. 여기서 YS 친구가 혼자 몇 킬을 했지? 혼자 4kill을 했죠. 저도 많이 쐈는데 킬을 못했고요. 서클이 가깝기 때문에 들어가면서 주변 짤 돌면 되고요. 이 낙하할 때 이 주변부 정보를 땄으면 더 좋았겠지만 캄퐁에 있는 적수 세기도 바빴기 때문에 이 주변 정보를 따지 못했었습니다. 총소리가 들리죠? 이 11번 친구들 QBU YS 친구 지금 돌격하고 있고요. 잘하는 사람 플레이 기준으로 피드백 해보죠. 여기서부터 M24를 드는 건 미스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능선에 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거든요. 사운드 자체는 집까지만 능선에도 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막로 확인. 막로 하나 기절. 막로 하나 더, 한 명 더 있고. 막로 둘 기절. 오토바이 막로 하나 더 합류. 막로 살리겠다. 시작하기 안 나오네. 헤드 보인다. 막로 클리어. 방금 하는 브리핑이 제가 하는 스타일의 브리핑이고요. YS 친구는 굉장히 팀플레이에 좋진 않은 브리핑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여기서도 한 명 기절. 그러고 아무 브리핑 없어요. 두 명 기절. 이런 것도 하나도 브리핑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브리핑이 없으니까 저 입장에서는 시야 낭비가 될 수밖에 없어요. 각을 벌릴 수 없고, 오토바이가 움직이다가 섰는데 능선에 붙은 건지 막로에 붙은 건지 확인이 안 되거든요. 자, 이 친구, 두부 친구도 각을 벌리긴 하는데 확실치 않죠? 지금 막루에 다운된 건지, 막루 다운도 안 했어요. 그냥 한 명 기절이라고 했거든요. 막루에 있는 건지 집가에 있는 건지 능선에 붙은 건지 알 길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 저희 세 명은 이 교전에 참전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브리핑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샷이 좋아도 브리핑이 서툴면 아군의 백업을 받을 수 없습니다. 어찌됐건 클리어가 됐어요. 쿼리 꿀자리 클리어가 됐고, 정석은 저라면 아까 제가 맨 처음에 했었던 이 교전 있죠? 그때 브리핑을 똑같이 했을 겁니다. 상대를 특징을 하나 딱 잡아주면 좋아요. 뭐 초록 1뚝이라든지 하얀 2뚝이라든지 이게 별명을 딱 지어보면 다운시켰을 때 하얀 2뚝 기절했다라고 별명으로 부를 수 있거든요. 그러면 누가 더 다운됐는지 특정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이쪽은 저희 거죠. 서클이 좀 극단적으로 잡혔는데 능선 한가운데, 아니, 서클 한가운데 능선이 있기 때문에 이 능선을 차지하는 자가 이길 겁니다. 이 집가에서 이 능선으로 붙기가 생각보다 힘들 거예요. 뭐 물론 엄청 어렵진 않더라도 후반에 집가에 있는 건 그닥 추천드리진 않고, 능선을 타면 이제 능선 by 능선으로 가면서 서로 엄호해주면 자리를 조금씩 넓혀갈 수 있거든요. 능선을 타기로 했고, 저는 가장 후발주자에 있기 때문에 뒤를 봐주면서 가야 돼요. 어차피 맨 앞으로 가는 거는 아군이 다 보는 시야이기 때문에 저는 저까지 굳이 앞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뒤 봐줘야 되고요. 계속 뒤 보고 있죠? 이런 건 뭐 군대 나오신 분들이라면 거의 기본적으로 알죠? 그 분대 행렬 했을 때 맨 앞에가 전방 시야 봐주고, 사이드가 사이드 시야 봐주고, 맨 후방이 후방 시야 봐주고. 카고 사운드 멀리 아이디 장사신사. 지금 서클 센터로 가지 않은 이유는 여기는 이제 엄폐가 그닥 좋지는 않기 때문에 들어가면 이 집가에서 나오는 친구들한테 양각을 맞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클을 끝에 타는 거예요. 만약 서클 센터에 파이난이 있었다 싶으면 파이난 들어가도 되기는 합니다. 시가전이 되기 때문에 좀 위험 부담은 있겠죠. 서클 끝에 타면서 들어오는 적들만 잘라주면 되고요.
무난한 시간이 흘렀고 보급이 떨어졌죠? 집가에 적이 있는 게 보였습니다. 뛰는 거 확인. 보급 쪽으로 뛴다. YS 친구가 M24를 잘 쏴주었는데 침착하게 쐈죠? 개구리 옷 까비. 몸샷 한 대. 하나 더 기절. 집안 하나 더 기절. 확킬각은 안 나오고 저희가 총소리 냈기 때문에 양각 맞을 준비도 해야 됩니다. 집가랑 오래 교전 할 수가 없어요. 집가 가장 오른쪽 창문 AK. 저는 끝까지 뒤를 보다가 아군 싸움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 합류를 했는데 마침 오고 있었죠. 그건 뭐 운이 나빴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싸움이 길어지기 때문에 화력 지원을 하기 위해서 합류를 했고 뒤를 봐서 뒷각을 없애는 것도 좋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저는 화력 지원 선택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친구들이 돌고 있죠. 이때도 시야가 안 보였어요. 뒤를 보긴 했지만 저 집가 친구들 하나 더 기절. YS 친구가 이런 것도 브리핑을 하지 않았습니다. 집안에 하나 더 기절이라는 뭐 그런 브리핑 기본이고요. 그런 건 집안에 하나 더 기절이기 때문에 푸시를 조금 해보려고 했는데 보급에 한 명이 붙는 걸 확인했어요. 이건 다른 팀이다라는 직감이 들었고 다른 팀 하나 더 붙었다. 한 대, 두 대, 기절. 오케이, 안 맞는 각이구나. 잠겼고 상대가 카고 M24였는데 헤드를 내민 게 좀 미스기였긴 하지만 상대가 뛸 때 헤드를 내밀고 쏴야 됩니다. 이건 제 미스예요. 에미사고 사운드 나죠? 뛰는 거 확인. 한 대. 아, 한 대가 아닌가? 어쨌든 집가에서 제가 오픈각이죠?
이때 이게 제가 효과 그래픽을 최대로 해놨더니 자기장 밖에가 일그러지면서 저는 이 친구를 정확히 쐈는데 이쪽에 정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효과 그래픽을 매우 낮음으로 했습니다. 집가에서 샷각을 지어주고요. 지금 이 능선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어그로 끌 테니까 대신 쏴달라고, 어그로 끌 테니까 대신 쏴달라고 하고요. 어그로 끕니다. 서클 오고 있고요. 잠깐 상황을 rewind 해보면 이 YS 친구는 샷 자체는 좋은데 팀플 할 줄을 잘 모르는 것 같았어요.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M249 소리가 나도 지금 아군이 이 집가와 싸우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M249 사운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집가와 저희가 싸우고 있는데 굳이 이 M249를 닦고 다시 와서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은 듭니다. 좀 의아한 선택이에요. 만약 여기서 YS 친구가 다운돼 버리면 저희는 한 명 잃고 양각을 스스로 만드는 꼴이거든요. 좋지 않은 선택이에요. 한 명 기절. 아, 바로 킬. 자, 지금 아군 상황 보이시죠?
밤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오케이, 10시네요. 어쨌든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양각을 만들었어요. 이런 플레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샷에 자신감이 있다고 해도 상대도 나와 같은 수준이라는 상정을 하고 움직이는 게 좋아요. 자, 이러는 사이에 집가가 지금 제일 신경 쓰이죠? 서클이 줄어들고 있고 집가 친구들과 마주해야 돼요. 저는 이때 딱 봤을 때 YS 친구 혼자 있길래 양각을 맞은 줄 알았거든요, 우리 팀이. 근데 YS 친구가 스스로 무덤을 판 겁니다. YS 합류해주고요. 하나 기절.
YS 친구가 클리어 시켰고요. 이쪽은 클리어죠? 그럼 집가에서 나온 친구들이 지금 제일 위험해요. 집가 다시 봐야 됩니다. 근데 집가가 보이지가 않아요. 이거 맞고 버틸 수는 없고 이미 나왔다고 판단을 지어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뒤따라오던 아군들이 봐주었어야 되는데, 방금 여기 멀리 이 친구들을 후발 주자가 봐줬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했듯이 아군이 있는 쪽까지는 정면을 볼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나쁘진 않았다고 봐요. 별 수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 이 집가 친구들은 저희들의 위치를 알죠. 그러나 저희는 이 집가 친구들을 위치를 모릅니다. 제 위치가 드러났죠. 킬각이지만 쏘지 않은 거는 이제 조금 아쉽게 작용을 했죠. AK였으면 충분히 녹일 만한 거리였는데 저 친구가 참았고, YS 친구 움직임 보죠. 일단 저는 이 능선을 넘어가서 내리막길에 다다른 순간까지는 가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쪽에도 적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내리막길 가다가 저쪽에서 맞을 수도 있고요. 또 이쪽에는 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또 집가 애들이 저희 쪽에 없으면 100% 여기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거를 몸으로 직접 클리어 나간 겁니다. 한 대도 안 맞았죠? 잘 박았고 아군이 잘 커버해 주었고요. 거의 혼자서 3명을 죽인 꼴이긴 하지만 플레이 자체의 근거는 조금 부실하긴 합니다. 샷발로 눌렀다 정도로밖에 설명이 안 되고요.
이제 저는 라스트 3명이 이쪽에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쪽을 저희가 방금 클리어하고 왔고 이쪽도 방금 클리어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쪽 클리어하고 이쪽 클리어하면 이쪽에서 있었던 친구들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이 이렇게 돌아왔죠. 심지어 여기는 존버 한 명 있었어요. 이런 건 뭐 예상하기 힘들었고 각을 벌리다가 마주하고요. 엄폐가 부족해서 맞을 수밖에 없었고 꼭 코킹 해야죠. 코킹 안 하고 던지면 상대는 good shot, 상대 반응을 할 수 있어요. 좋아요. 10번 친구가 아이디 10 친구가 각을 잘 벌려주어서 양각이 되었고요. 라스트 하나. 전 circle in 했기 때문에 살 수 있고요. YS 친구가 몸으로 클리어하고 있는데, 자, 10번 친구가 서로 커버가 늦었죠? 그 YS 친구가 저랑 같이 다니자고 말을 했으면 둘이 이렇게 각개파 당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10번 친구는 다운이 됐으면 브리핑 해야죠. 상대 노갑바, 개피, M24 있다. 폭, underthrow로 가까우니까 내리막길이고 조금 높게 던져서 더 굴러가 버렸죠. 조금 짧게. 그래서 제 폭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편에서 강조하고 싶었던 거는 이 친구 판단 자체는 좋진 않아요. 그러나 샷발 하나로 밀고 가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쏘는 것의 기본들이 다 잡혀 있어요. 하나하나 보죠. 일단 3인칭으로 적 확인하고, 적 확인했죠?
자, 앉는 거 습관, 쏘기 전에 앉는 거. 그리고 초탄이 바로 적한테 꽂히죠. 이거는 감도 차이고, 감도를 잘 설정해야 이렇게 초탄이 바로 바뀔 수 있게 설정이 되고요. 감도가 아주 잘 잡혀 있어서 반동이 쉽게 쉽게 잡혔습니다. 교전 중간이어도 QBU 사운드 반응해주고 있죠. 이렇게 한번 돌아보는 거 보니까 저쪽에 적이 있구나 반응해주는 거예요. 애답 있고 폭을 던지고 회복하는 거 좋습니다. 아군이 현시가 불리하니까 빼는 거 좋고요. 대치전이기 때문에 M24 쏴고 오는 거 잘 쐈죠? 이런 걸 할 수 있고 없고의 차이는 감도 차이입니다. 제가 합류를 해서 한 명 기절시켰고, 저의 화력을 기대하고 돌격을 한 거죠. 만약 이 친구를 쐈으면 제가 무난하게 각을 벌릴 수 있고, 이 친구가 절 쏘면 이 YS 친구가 무난하게 각을 벌릴 수 있고, 이런 상황 판단이 바로바로 돼줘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가 몇 킬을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인가? 조금 더 했을 거예요. 10킬 이상 했을 겁니다. 마무리하죠. 소리가 되게 작은 것 같네. 아주 잘하는 친구 하나의 버스로 후반까지 잘 된 것 같지만 이 친구 자체의 판단 자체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만약 이 친구가 샷이 조금이라도 안 좋거나 상대가 샷이 조금이라도 더 좋았으면 이 친구는 따이는 게 맞거든요. 혼자서 1대4를 계속 두 번, 세 번 번갈아 가면서 하는 친구였는데, ESP였는지 아닌지는 확인할 방법은 없으나 그래도 샷이 아주 좋았던 친구입니다. 타산지석 삼아서 마무리하죠.